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교방송 유림 소식입니다. 성균관 유도회 총본부는 이십구일 오전 성균관 유림회관 석전 강의실에서 추석 명절을 앞두고 바른 차례와 제례를 알리기 위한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특강은 성균관과 유도회 총본부가 전통 제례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없애고 바른 제례 문화를 정립해 K전통 유교 문화를 세계로 확산하자는 취지로 열렸습니다. 첫 강의는 전통문화와 현대사회라는 제목으로 김경선 전 석정교육원장이 강의를 시작했으며 서정택 성균관 전례위원장이 축문 읽기 등의 강의가 이어졌습니다. 이어 김옥란 여성유도회 부회장이 한복 입기에 대한 강의가 계속돼 추석이나 명절 때 남자와 여자가 한복을 바로 입는 방법에 대해 자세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여성의 경우 한복 상의 고름 매는 법, 남성의 경우 한복 바지 데님 매는 법, 상의 가슴에 사대 매는 법 등을 상세히 설명하며 수강생들을 상대로 실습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대를 매실 때 각자 매는 방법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 모양이 동신별 형태 모양만 나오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방동민 성균관 유도회 교육원장이 차례와 제사상 차림에 대해 설명하고 가래집람의 예를 들어 명절 차례는 기제사에 비해 상차림 절차가 매우 간단했으나 후대에 기제사에 버금가는 상차림으로 변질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추수감사절 있잖아요, 서양에. 우리도 이 추석은 뭐예요? 잔치하는 날이에요. 우리들이 살아있는 사람 먹기 전에 어른들한테 간단하게 잔을 올린 추수감사제 같은 의미였을 거라고 저는 설명을 해요.
특히 방 원장은 사세편람 등에 나오는 예법대로 차례상을 차리면 큰 비용과 노동을 들이지 않고도 조상을 모시는데 불편하지 않다고 말해 예법대로 상차림을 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여러 말씀들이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정성이니까요. 저에게도 그러한 정성으로 하면 일이 될 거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중요한 게 정성입니다.
유도회 총본부는 특강이 끝난 뒤 수강생들과 함께 기념 촬영을 하고 수료증을 수여했습니다. 지금까지 유교방송 유림 소식이었습니다.